안녕하세요. 초리입니다. 저도 어, 다들 많이 한다는 현금 챌린지 해보고 싶어서 어, 영상을 켜봤습니다. 저희는 외벌이 사 인 가족이고요. 음, 중학생, 고등학생 아이가 있습니다. 저는 원래 통장 쪼개기를 하면서 어, 좀 많이 아끼면서 살았어요. 음, 근데 현금 생활하는 거를 얼마 전에 보게 돼서 아, 이게 딱 나한테 맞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저도 너무 해보고 싶더라고요. 남편 월급이 이십오 일인데 팔월에는 주말이 껴서 이십삼 일에 들어왔고요. 팔월 이십삼 일부터 현생을 하게 됐고, 어, 이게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보통 다들 카드만 들고 다니시는데 저는 신용카드가 없고, 음, 체크카드만 써왔기 때문에 체크카드 한 장이랑 현금만 좀 들고 다녔어요. 그래서 현금 생활이 조금 더 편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한 달을 전부 오 주로 잡고 체크카드에는 삼십만 원을 넣고 일주일에 이십만 원씩 예산을 넣어서 이제 구월 한 달을 생활을 해본 거예요. 음, 첫 주는 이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이 남았어요. 음, 저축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물론 둘째 주는 조금 힘들었고 또 셋째 주도 십만 원 정도 남았고, 음, 결론은 저축을 생각보다 좀 많이 했고, 그래서 이번 달에 조금 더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원래 가계부를 이제 요렇게 에이포 용지에 이제 칸을 그어서, 이거 다 이면지거든요. 음, 여기에 칸을 그어서 생활했었는데, 현, 현금 생활하기 전에는 무지출이 뭐 이렇게밖에 없었어요. 거의 없죠. 근데 현금 생활하고부터 예, 무지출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장점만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이제 바인더를 처음에 이게 하나 있었거든요. 이거는 예전에 커피 사고 받은 건데, 어, 이 속지를 좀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오 주차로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현금을 넣어놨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가 아따맘마를 워낙 좋아해서 만들어 본 건데, 음, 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메인으로 많이 나오는 캐릭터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거는 아직 어떤 목적을 갖고 할지 생각을 안 해봐서 아직은 여기는 저축을 안 해줬고, 이거는 잔돈이 필요할 때 쓰려고, 음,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이거는 카드로 쓰면 은행에 넣어주려고 한 거고, 이거는, 어, 모아놓은 상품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쓰다가, 어, 이제 좀 늘어났죠. 음, 이거는 연간 저축 해서 이제 구월부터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아직 이거는 많이 모으진 못했고, 다른 저축들이 조금 모이면 이걸 다시 여기다가 채워줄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는 어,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짠토끼님께 나눔 받은 건데, 어, 달저축, 밤저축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클립이 꽂혀 있는 거는 다 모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짱구 좋아해가지고 예전에 한번 만들어 본 건데, 뭐 예전이랄 것도 없고 지난달에 만들어 본 건데 아직 여기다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해놨고요. 이거는 목적저축인데, 음, 뭐 세금, 생일, 이벤트, 아, 이런 거는 이것도 짠토끼님께 받은 건데, 어, 여기 처음에 프린트를 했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트레싱지에 이렇게 나뭇잎 하나씩 체크하게 되는데 이게 안 보여서 에이포 용지에 다시 프린트를 해서 이렇게 하고 있고, 음, 경조사, 자동차, 이건 제가 고양이가 두 마리가 있어가지고, 어, 병원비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음, 고양이 지난달에, 어, 치아를 세 개를 발치했는데 백만 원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좀 많이 모아야 되는데 아직 잘 안 모이고 있어요. 이거는 식비, 음, 커피. 제가 커피를 되게 좋아하는데 밖에 안 나가요, 잘. 커피 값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오천 원씩 해서, 어, 지인들 가끔 만나면 그때 쓰려고 이렇게 오천 원씩 모으고 있어요. 이거는, 음, 저랑 딸이랑 아들이 다 매직을 하는데 현금으로만 내거든요. 현금으로 내면, 어, 십 퍼센트를 적금, 아니, 적립을 해주기 때문에, 어, 제가 쓰고 딸이 쓰고 그럼 아들은, 음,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오천 원씩 모으고 있어요. 여행을 저희가 잘 안 가는데, 음, 여행을 한번 가고 싶어서 모으고, 음, 병원비, 영양제, 부모님, 음, 이렇게 모으고 있어요. 이렇게 예비비까지. 이거는 저희 딸 거, 음, 아들 거, 음, 제 거, 남편 거 이렇게 딱 어울리는 걸 해가지고, 네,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짠토끼님께 받은 건데 이거는 그냥 한 달, 한 달 예비비, 뭐 한 달 앞선 자금 그거를 하려고 일단 해놨는데, 음, 이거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할지 아직 몰라서. 어, 그림이 너무 심플하고 너무 예뻐요. 딱 제 스타일.
이렇게 있고, 이 친구는 캣 세이빙인데, 음, 저희 아이들, 음, 사진으로 한번 이렇게 해봤어요. 이거를 다 모으면 이거는 고양이한테 쓸지 아니면 다른 데 저축을 할지 생각 중이에요. 음, 요것도 짠토끼님께 <laughs> 받은 건데 제가 프린트를 너무 작게 해가지고 버리기는 아까우니까 여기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잘라서 이렇게 해줬습니다. 요거는 천 원짜리만 모으는 거, 이거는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이게 모여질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봤고, 요거는 잔돈만 할 수 있는 거, 네, 요렇게 하나 있고, 음, 이 친구는 어, 제가 슬기로운 현금생활에서 처음에 몇 가지 주문했었는데 원래는 이거를 주문한 거는 아니에요. 다른 걸 주문했는데 이게 잘못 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더 비싸니까 제가, 어, 돈을 더 드리고 이거를 쓰겠다 했더니, 음, 잘못 보내준 거니까 그냥 쓰시라고 <laughs> 해가지고 이거 하고 있는데 너무 너무 재밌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세 번 모아서 하고 있고, 요거는 이제 오십이 주 저축인데 지금 요렇게, 요렇게 모았어요. 이거는 통이, 음, 저는 막 많이 사고 싶진 않아 가지고 이거는 냉장고 정리 용기인데 여기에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카드 protector인데 제가, 어, 보드게임 지도사 자격증이 있어요. 근데 보드게임은 좀 카드를 보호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샀는데, 어, 너무 두꺼워서 이게 박스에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되게 두껍거든요. 그래서 다시 얇은 걸로 사면서 이렇게 두껍고 사이즈별로, 어, 몇백 장이 집에 있어요. 그거를 버리긴 아까우니까 사이즈별로 앞으로, 음, 요만한 것도 있고 넓은 것도 있고 이런 거를 다 저축할 때 쓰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음, 제가 아까 그 보여드린 가계부가 너무 크고 번거로워서 이제 여기다가 한 달 체크를 하려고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사왔고요. 제가 통장 쪼개기로 생활을 한 게, 어, 일단 보험이나 통신비, 회비, 적금 등 자동이체가 되는 기본 통장이 있고, 이거는 뭐 식비나 쇼핑, 병원비, 옷 등 이렇게 쓰는 순수 생활비, 교육비만 나가는 통장이 있고, 자동차 경비, 보험료, 뭐 세금 등등 나가는 게 있고, 이거는 오직 입금만 되는 통장인데 티끌 통장이라고 해서 정말 소액들 모으는 게 있어요. 뭐 쓰고 남은 잔액 몇백 원, 그리고 제가 경기도 사는데 지역 화폐 인센티브가 있으면 그 인센티브는 여기다가 바로 넣어줘요.
이 통장에서 여기로 바로 넣어주는 거예요. 하나는 비상금 통장, 이거는 명절 때 상여금이 안 들어온 게 몇 년 돼서 명절을 보내기가 조금 힘들어 가지고 뭐 한 달에 오만 원씩 이렇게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적금 음, 모으는 통장 이런 게 있어서 이렇게 쓰고 있었는데, 제가 현금 생활하는 거는 여기 순수생활 이거만 모아서 이, 이거 순수생활비가 나가는 통장을 돈을 빼서 이제 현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바인더들이 이게 끈적끈적거려 가지고 막 이렇게 달라붙고 들어갈 때 잘 안 들어가고 걸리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마음 같아서는 음, 레진 바인더를 사고 싶은데 이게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아크릴 바인더도 이렇게 예쁜 게 많이 나와서 좀 저렴하게 샀습니다. 이거를 사니까 이렇게 음, 보드도 하나 주시고 이렇게 scratch saving 하라고 카드도 서비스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뭐를 할 거냐면 이렇게 바미로그님이 나눔해 주신 도안들이 이렇게 여섯 장이 있어요. 음, 이거를 어떤 목적으로 쓸지 구상을 해서 음, 저 아크릴 바인더에 넣어줄 거고요. 아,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고, 또 제가 은크루즈님한테서 또 이벤트에 당첨이 된 거예요. 음, 제가 로또를 샀었는데 로또가 안 돼서 되게 속상했었거든요. 좋은 꿈을 꿨는데, 근데 이렇게 당첨이 된 거예요. 세 명 당첨된 거에 제가 된 거예요. 이렇게 예쁜 스티커랑 이렇게 예쁜 거 같이 보내주셔서 이런 거를 어떻게 뭘 저축할지 조금 목적을 정해서 어, 아크릴 바인더에 넣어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들고 다니는 지갑 바인더인데 어, 뭐 필요한 금액 정말 비상금 급할 때 쓰려고 이렇게 돈이 하나 있고, 어, 다른 분들은 직장 다니는 분들은 요일을 정해서 쓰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매일 그렇게 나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식비, 이렇게 생활용품, 병원, 이제 주유비, 자동차에 쓸 거, 기타, 비상금, 이제 요거는 제 용돈 이렇게 해서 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어, 제 용돈 통장이 따로 있기는 해요. 한 달에 용돈이 칠만 원인데 이것도 원래는 오만 원이었다가 해마다 이렇게 만 원씩 올랐어요. 다른 특별히 매주 이렇게 아이들한테 나갈 돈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렇게 이십만 원을 여기에 이렇게 나눠서 어, 이렇게 내가 뭐 저축을 어디다 했는지 뭐에 썼는지를 이렇게 메모를 하고, 네, 요렇게 하는 게 저한테는 더 맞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들고 다니면서 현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현금을 직접 내야 되다 보니까 너무 아까워요. 카드 하나 내밀 때보다 현금을 내야 되니까 나가는 게 직접 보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쓰기 아까운 것도 있고, 어, 체크카드에는 뭐 삼십만 원 정도, 이십만 원 정도 놓고 생활하다 보니까 제가 주문할 수 있는 것도 좀 한계가 있고, 그래서 장바구니에 뭐 살 거를 넣었다가 한 이 주 이상을 기다려 보는 거예요. 이게 정말 나한테 필요한지, 어, 없어도 되는지 조금 기다려보고, 내가 이게 없이 한 달을 살았는데 어, 괜찮네 이러면 그거를 좀 삭제하면서 사고 싶은 거 사야 하는 걸 좀 안 사고, 네, 기다리니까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지난달 현금 생활하고 저축을 좀 많이 했고, 어, 남편도 그거를 듣더니 놀라는 거예요. 아, 괜찮은 것 같다고. 그래서 앞으로, 어, 좀 없어도 되는 내역은 빼고, 아, 이게 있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다시 넣고, 어, 조금 보완을 해서, 어, 한 달 다시 살아보고, 음, 더 늘어날 수 있는 거는 더 늘리고, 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주일 더 생활을 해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